여러분, 상해 일대를 돌아다니시다 보면은 아마 플라자라고 적혀있는 큰 건물들 많이 보실 거예요. 자, 우리 그 큰 건물들을 중국어로는 광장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플라자는 광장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광장들 중에서도 영한 피플들이 많이 가는 플라자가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찾아왔어요. 거기에 이름은 홍이 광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 그 영플라자 광장에는 도대체 어떤 것들이 입점해 있는지 그리고 맛있는 먹거리들은 뭐가 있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러 갈게요. 네, 여러분, 제가 영한 그 플라자에 딱 들어왔는데 우리 영한 사람들이 입는 옷은 뭐예요? 아, 그쵸. 제가 입은 이런 원피스가 아니고요. 캐주얼한 의류를 굉장히 많이 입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캐주얼 의류를 찾고 있는데요. 몇 층에 있나요? 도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등과 같은 표현들을 배워볼 텐데, 자, 일단은 우리가 在라는 전치사 혹시 기억하세요? 어, 그쵸. 중국어에서는 개사라고 얘기를 하죠. 在 뒤에 장소가 오게 되면 장소에 있어요 라는 표현이지만 在 뒤에 동사가 오게 되면 동사하는 중입니다 라는 표현이 돼요. 자, 우리 그럼 캐주얼 의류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休闲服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休闲은 캐주얼하다라는 뜻이고요. 원래는 휴식을 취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服装은 복장이고요. 자, 그럼 저는요 지금 캐주얼 의류를 찾고 있어요. 我在找休闲服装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갈게요. 我在找休闲服装. 자, 우리 그 다음에 몇 층에 위치하나요? 자, 여러분 어디 어디에 위치하고 있나요? 때도 在가 들어간다고 했어요. 자, 우리 층수가요. 일부터 십까지 几라고 물어봐요. 몇을 나타낼 때 십보다 이하일 때는 几를 쓰고요. 십보다 이상일 경우엔 多少를 많이 쓰는 편이에요. 그래서 거의 이런 플라자 같은 곳은 십 층 이상일 경우가 없기 때문에 뭐라고 얘기를 할 거냐면 在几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가볼게요. 在几楼 몇 층에 있어요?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어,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해도 돼요. 근데 우리 조금만 더 공손하게 谢谢您的帮助 해주시면 帮助는 돕다라는 뜻이고 도움이라는 명사거든요. 그래서 당신이 저를 도와주셔서 매우 감사해요 할 때는 谢谢您的帮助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우리 그럼 처음부터 다시 가볼게요. 저 지금 캐주얼 의류 찾고 있어요. 我在找休闲服装 몇 층에 있어요? 在几楼 어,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谢谢您的帮助 이렇게 공손하게 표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그럼 직접 한번 캐주얼 의류 찾아보러 가겠습니다.
잠깐, 여러분, 우리 실전 들어가기 전에 방금 배운 표현 연습하고 가볼까요? 저는 지금 캐주얼 의류를 찾고 있어요. 我在找休闲服装。我在找休闲服装。我在找休闲服装。몇 층에 있나요? 在几楼？在几楼？在几楼？ 도움 감사드립니다. 谢谢你的帮助。谢谢你的帮助。谢谢你的帮助。
이 강의를 정주행하고 싶다면 말하자닷컴으로 오세요.